할렐루야. 오늘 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오 절과 사십육 절 말씀입니다. 제가 받도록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육 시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되더니 제구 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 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사역 가운데 사람들이 자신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가를 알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에게 묻기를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고 하느냐라고 물었습니다. 그때 제자들은 답하기를 어떤 사람은 세례 요한이라고 하고 어떤 사람은 엘리야라고 하고 어떤 사람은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라고 대답했을 때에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러자 베드로가 말하기를, 베드로가 대답하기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를 칭찬하시고 그때로부터 시작하여서 자신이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버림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시고 죽임을 당하시고 부활하실 것을 말씀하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말씀처럼 그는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버림을 받아서 이제 고난을 당하시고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사람들이 고난을 당하는 것은 크게 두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 먼저는 죄가 있어서 고난을 당하는 경우가 있고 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고난을 당하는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코로나십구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데 이 코로나십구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은 우리에게 죄가 있어서가 아니라 애매히 당하는 고난일 것입니다. 이것처럼 사람은 살면서 이제 죄가 있어서 고난을 당하기도 하지만 애매히 고난을 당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당하신 고난은 왜 당하셨을까요? 본디오 빌라도는 예수님에 대해서 죄 없음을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것도 세 번씩이나 예수님에게서 죽일 죄를 찾을 수 없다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제사장들에게 또 서기관들에게 장로들에게 버림을 받아서 이렇게 죽임과 고난을 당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당하신 고난은 크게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는데, 먼저는 육체적인 고난이 있고 또 정신적인 영적인 고난이 있다는 것입니다.
먼저 육체적인 고난에 대해서 마태복음 이십육 장 육십칠 절을 보면 이에 예수의 얼굴에 침을 뱉으며 주먹으로 치고 어떤 사람은 손바닥으로 때리며 라고 말하고 있고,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 절에 보면 그의 옷을 벗기고 홍포를 입히며 가시관을 엮어 그 머리에 씌우고 갈대를 그 오른손에 들리고 그 앞에서 무릎을 꿇고 희롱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며 그에게 침뱉고 갈대를 빼앗아 그의 머리를 치더라 라는 말씀을 통해서 볼 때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제 많은 사람들에게 매를 맞으시고 침뱉음을 당하시고 조롱을 당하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가시관을 쓰시고 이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기까지 이렇게 고난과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또한 육체적인 고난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고난, 영적인 고난도 당하셨는데 먼저는 제자들에게 버림을 받는 고난을 당하셨다는 것입니다. 가장 먼저는 이제 사랑하던 제자 한 중에 한 사람이었던 가룟 사람 유다에 의해서 팔리게 되었는데, 가룟 유다는 참으로도 안타깝게도 예수님을 사랑의 입맞춤으로 이렇게 팔아버렸다는 것입니다. 또한 베드로에게도 버림을 받았는데 베드로가 어떤 사람입니까? 베드로는 예수님이 이제 기도하시고 또 예수님께서 자신의 죽음을 말씀할 때에 그가 말하기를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나이다라고 고백했던 그 제자였습니다. 그런 베드로조차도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달리고 있, 예수님께서 고난을 당하는 그 순간에 예수님을 향하여 저주하며 맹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라고 말하면서 예수님을 부인하고 예수님을 저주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육신의 어머니 앞에서 십자가에 달리는 그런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이제 고난을 당할 때에 누군가 지켜보는 것은, 이제 함께 고난의 자리에 동참하는 것은 이제 그 고난을 이제 축소시킬 수 있고 더 힘을 갖게도 하지만, 사랑하는 어머니가 지켜보는 가운데에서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는, 고난을 당할 수밖에 없는 그 마음은 참으로 참으로 아팠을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당하신 가장 큰 고난은 어떤 고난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되는 고난을 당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공생애 내내 당당하셨습니다. 그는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당당하셨습니다. 그렇게 그가 당당할 수 있었던 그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예수님과 늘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이십구 절에 보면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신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늘 자신과 함께 하심을 알았기에 그는 늘 당당하고 또 기쁨 가운데 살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께서 이 고난 가운데 마지막으로 우리 하나님께로부터 버림을 받는 고난을 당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육신의 고난이 그렇게 힘이 들고 또 어려웠음에도 불구하고 침묵하셨습니다. 시편에 있는 말씀처럼 그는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 잠잠한 양같이 예수님은 육신의 고난 앞에서 잠잠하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는 고난 가운데서는 절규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육 절에 보면 제구 시쯤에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크게 소리 질렀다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육신의 고난 가운데 침묵하셨지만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는 그 고난 가운데서는 이렇게 절규하셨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 쓰임받다가 버림받은 사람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인물을 든다면 아마 사울왕일 것입니다. 사울왕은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서 하나님의 쓰임을 받았습니다. 그는 성령 충만한 가운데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았지만 그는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버림을 받게 되었는데, 그는 자신이 해서는 안 될 제사를 드렸고 또 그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서 짐승들과 사람을 살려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버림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왜 버림을 받았습니까? 사울왕은 죄가 있어서 분명히 버림을 받았지만 우리 예수님은 왜 버림을 받았습니까? 빌립보서에 보면 우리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 앞에 순종하기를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순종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그 예수님께서 죽임을 당하신 이유, 또 우리 예수님의, 우리 예수님께서 하나님 앞에 버림을 받고 고난을 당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고난을 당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죄 가운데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고난을 당하셨다는 것입니다. 시편 오십삼 편 오 절에 보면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라고 합니다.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허물 때문에 찔리시고 우리의 죄악 때문에 매를 맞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향해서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예수님은 세상 죄를 짊어지시고 우리 어린 양으로서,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이렇게 고난을 당하시고 죽임을 당하셨다는 것입니다. 또 히브리서 구 장에 보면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고 라고 말합니다. 우리 예수님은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기 위해서 이렇게 고난과 십자가의 죽음을 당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처럼 예수님께서 고난을 당하실 그때에 우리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예수님이 고난을 당하실 때 하나님의 마음은 정말로 아팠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우리 예수님의 마음보다 더 아프고 힘들었을 것입니다. 자식이 죽어갈 때 그 모습을 지켜보는 아버지의 마음은 자식의 마음보다 더 아픈 것처럼 이제 그 죽어가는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마음 아파하는 그 마리아의 마음처럼 우리 하나님의 마음은 너무너무 아팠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은 침묵하셨습니다. 우리 열두 근난 더 되는 천사를 동원할 수 있는 하나님이 침묵하셨고 예수님을 향해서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고 공공연하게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은 침묵하셨습니다. 왜 침묵하셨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분명히 예수님을 사랑했고 또 예수님께서 그렇게 절규하실 때 그 소리를 듣고 계셨음에도 불구하고 침묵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에 대한 사랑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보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해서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셨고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절규하고 있는 그 순간에도 우리를 향한 그 사랑 때문에 침묵하시고 잠잠히 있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어떠할까요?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희생된 것일까요? 아닙니다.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또 이렇게 자신을 내어주셨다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을 보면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로 드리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묵묵히 고난의 길을 걸어가신 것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여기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여기 보면 예수님께서는 이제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예수님은 어떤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시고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았을까요? 본인이 이 고난의 잔을 마시고 또 십자가를 지고 난 이후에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과 함께 누리게 될 영생 복락을 바라보면서 영광을 바라보면서 그가 참고 인내했을까요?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는 이 기쁨, 우리 예수님께서 바라보셨던 그 기쁨은 바로 자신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자신의 고난 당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자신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이 누리게 될 그 영광, 하나님의 백성들이 누리게 될 그 기쁨을 바라보면서 우리 예수님께서 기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자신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성도들이 너무너무 기뻐하고 성도들이 행복할 것을 바라보면서 우리 예수님은 그 십자가를 기쁨 가운데 질 수 있었고, 또 예수님께서는 그 십자가를 지는 그 과정 가운데 많은 고난을 당하셨지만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주신 하나님, 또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신의 목숨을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예수님은 우리처럼 고난을 당하신 그 주님으로서 우리가 고난을 당하실 때에 우리를 도우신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팔 절에 보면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시험을 당하신 분이시고요. 그 시험 가운데 승리하신 분으로서 우리가 시험을 당할 때에 하나님 앞에 간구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도와주신다는 것입니다. 어렵고 힘든 일이 있을 때 그 하나님 앞에, 그 예수님 앞에 나가서 도움을 구해서 하나님의 도움을 힘입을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감사한 것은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께로부터 버림받는 것이 얼마나 힘들고 괴롭고 고통스러운 것을 알고 있기에 그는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아멘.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우리가 세상 끝날까지 함께 계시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예수님, 우리가 사랑하는 그 예수님은 우리가 이 세상을 다하는 그날까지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버리, 버리지 아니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임마누엘 주가 되십니다. 우리 그 주님을 늘 기억하면서 하루하루 기쁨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